이리 오세요. 아, 글로 온대. 왜 거기 오면 안 돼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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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여름, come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옳지, 옳지. 봄이야, 이리 오세요. 옳지. 봄이 이리 오세요. 오케이, 끝. 됐다. 이리 오세요. 옳지. 옳지. 봄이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여름 이리 오세요. 옳지. 봄이 이리 오세요. 봄이 이리 오세요. 오, 이런다. 여름 이리 오세요. 여름 레이 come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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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봄이야, 봄이야. 봄이로. 옳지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오, 대박. 이리 오세요. 아, 글로 온대. 왜 거기 오면 안 돼. 봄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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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 봄이야, 이리. 봄이, 봄이야. 아이고. 와, 여기를 뚫어버리네. 여름, come. 옳지, 잘했다. 봄이야. 와, <laughs> 봄이로, 봄이로. 레이, 여름, come. 옳지.
우리 여름 come! Come! 여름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아니야, 아니야. 다시 가. 여름 다시 가. 거기 아니야. 다시 가. 옳지. 여름 이리 오세요. 여름 이리 오세요. 일로, 일로, 일로. 아, 거기 아니야. 다시, 다시 가. 다시 가. 여기 다시 가. 여름 다시 가. 여름 이리 오세요. 여름 이리 오세요. 여름 이리 오. 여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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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 이리 오세요. 아우, 아우, 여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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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 이리 오세요. 여름 이리 오세요. 여기까지 하자.